오늘은 <clears throat> 재벌의 팔자 중에 가장 아름답게 써져 있는 천원일기격의 천원주류격 또는 오행주류격이라는 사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팔자와 돈, 내 사주 팔자에 재물이 어느 정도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팔자 보는 사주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천원주류격 또는 오행주류격이랍니다. 이 사주는 특이하게 시작하는 곳이 연부터 시작해서 연월 일시까지 이루어지는, 시작하는 곳이 처음 시작하는 곳에 있고 연에 있고 끝이 끝나는 곳에 있어 시에 끝이 끝나는 곳 시에 있어 어긋나지 않으면 부귀복수를 영원토록 누린다는 것이다. 이 사주를 잘 공부하셔서 여러 가지로 응용하시면 굉장히 사주 보기가 용이합니다. 사주를 보면은 식신격, 공재격, 공귀격 또는 천원 주류격, 오행주류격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주를 가만히 보시면 신축년 계사월 갑자일 병인시로 사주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식신격이라는 말은 갑에서 사화 병화가 천간에 투출되어 있으니까 식신격. 식신이라는 말은 식신생재, 재해 근원, 원천이 식신입니다. 재원천이 식신이기 때문에 식신이 있는 사람들의 사주 팔자들은 세상살이가 그래 나쁘지는 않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공재격, 갑자의 병인사의 자축인 이렇게 축토가 형성되는 것을 끼안을다, 끼안을 공자니까 공재격 이렇게요. 공재격도 되고 공귀격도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축토가 갑무경에는 축과 미가 천을귀인이므로 공귀격도 되고, 갑목에서 축토가 정재가 되기 때문에 공재격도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천원일귀격, 천원오행주류격은 천원주류격 또는 오행주류격은 이 사주를 보면은 신금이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사주 월주에서 보면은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로 이렇게 월지 사화부터 연지 축토, 연간 신금 이렇게 시작하는 곳이 연에서부터 시까지를 말하기 때문에 신금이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가 돼서 오행주류격 또는 천원, 천간에가 있을 때는 천원주류격, 지지에 있을 때는 지지주류격, 지지 오행주류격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갑목일간에 태어나서 사화로 있어 <clears throat> 사축이 금국이 되고 금기가 왕하게 되는 금국이 되고 사주팔자가 신축년에 신금이 전관이고 축토가 정재로 정재 밑에 천을귀인, 갑에서는 갑부경은 축과 미가 천을귀인으로 천을귀인을 잇는 사주입니다. 또 계사월주는 계사는 정인, 계수는 정인, 사화는 식신, 이렇게 사주에는 무경병 이렇게 지장간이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갑자, 갑에서 자는 정인, 정인 머리가 좋은 사람, 공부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연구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식신은 여러 가지 다방면의 재능을 가진 사람들, 갑자, 정인, 그 다음에 시의 병인은 병화가 식신, 인수가 비견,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 사주가 갑에서 이는 귀록격도 되는 사주입니다. 귀록격은 이렇게 말했죠. 귀록격은 시에서 녹이 있기 때문에 귀록. 근데 사주팔자가 녹을 가지게 되면은 국록지인이라고 하지만 이 사주는 식신이 천간에 떠 있고 또 공재로 축토가 있어. 공기도 내가 축토가 있어. 재성이 왕성한 사주팔자이므로 이렇게 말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가 거부가 된 팔자인데 수, 목, 화, 토, 금, 오행이 골고루 다 있고 갑목은 인목에 뿌리를 내리고 계수는 자수에 뿌리를 내리고 병화는 사화에 뿌리를 내리고 토는 축토와 축토가 있고 금은 사축 금국으로 사주팔자가 아주 근기가 왕성한 사주팔자입니다. 또 사주를 보면은 갑목일간의 4월생으로 신약사주가 되었으니 화가 사화를 끌 수 있는 수국화가 되죠. 수가 용신이 되는 사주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주를 가만히 보시고 신금은 음간으로 계사를 역행하면, 그렇죠? 역행하면 임진, 신묘, 경인 이런 식으로 사주팔자가 써져 있게 됩니다. 건명, 건명은 남자 사주란 소리예요. 건명 이렇게 안 났쓰고, 갑목은 여우, 여우라고. 갑목, 가정적인 사람, 투철한 힘이 있는 사람, 갑, 앞을 달릴 수 있는 사람 이런 거죠. 갑이라는 것은 여우를 말하고, 양목, 제일 중요한 것은 갑목, 갑을은 인, 어질인자, 인성이 어질고 아름답다, 어진 사람. 또는 우레, 큰 소리를 낼 수 있는 비우자 우레, 비방울의 소리가 천둥같이 내렸다 해서 우레, 큰 소리를 내는 쓰는 사람이고, 갑목일간은 대부분 사람들이 순수성이 있으며 군자형, 곡직성, 나무가 반드시 올라가니까 갑목이기 때문에 곡직성, 장자지상이며 가정적인 삶을 이루기를 좋아하고 고집이 세고 외유 내강하며 저돌형이다. 방위는 동방이며 색상은 청색이다. 색상은 청색을 말하는 것입니다. 청색이고 자청용상으로 본다. 자청용. 하늘에서는 뇌, 번개, 땅에서는 뿌리, 갑피목 이렇게요. 원목, 인체에서는 두골, 간과 담을 간담, 눈, 신경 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식신격, 기록격, 축, 공재격, 천원주류격 이렇게 천원주류격도 하지만은 오행주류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식신격의 공재가 되고 천원주리하니 사업으로 대성하는 재벌의 팔자가 된 것입니다. 용신은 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갑목이 사화의 화기가 간에 병화가 뚜어 있어서 사주팔자가 인목도 있고 하여 화기가 왕성하니 화를 극하는 수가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용신은 수, 갑목일원의 4월 출생으로 병화가 투출되어 화기가 왕성하니 화를 극하는 자중계 수가 용신이 된다. 재물운은 거부 재벌 팔자다. 재벌이란 말은 지금 말하면 수십조를 말하겠죠. 수십조, 수백조 이런 거죠. 거부 재벌은 대운의 흐름이 진묘인 목국이며 거꾸로 흘렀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대운이 이게 여군이기 때문에 진묘인 축자해 이런 식으로 흐른 겁니다. 대운이 흐름이 진묘인 목국이며 축자의 수국으로 원신과 원신운과 용신운으로, 원신운이라는 것은 선운, 원신 내 몸의 화, 목, 목으로 갑목으로 이루어졌으니까 목국을 흘렀고 갑목을 도와주는 해자주 수운으로 흘렀다 이 소리입니다. 원신운과 용신으로 60여 년간 부귀쌍전하는 명이다. 사주팔자가 이렇게 기가 막히게 태어난 거예요. 보시면 그렇게 임진 아주 멋있죠? 신묘, 경인, 기축, 무자, 정해 이렇게 사주팔자가 전부 다가 계두로 되어 있는 사주가 많이 있네. 여기 보니까 계두가 있고 또는 이렇게 기축은 간지동이 되어 있고 무자는 계두가 되어 있고 정해는 수국화 절각으로 되어 있네. 이렇게요. 사주팔자가 60년 동안 기가 막히게 흘렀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나 대운을 보면 임진은 절각이지만 <clears throat> 진은 토국수가 되니까 절각이라고 하죠. 진과 자는 수국이 돼요. 신자진 수국, 그죠? 삼합으로 진자 수국 이렇게 되지만 신자진 삼합으로 신자진 수국이 되어 어려서부터 호하고 좋고 신묘는 금극목으로 계두가 되어 묘목이 생화하는 힘이 약하여 계두가 돼서 목이 힘이 약해졌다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이 부분을 잘 습득하시면서 사주를 보면 됩니다. 신묘는 금극목으로 계두가 되어 묘목이 생화하는 힘이 약하여, 여기 약자를 이렇게 한문으로 쓴 게 낫겠네요. 약하여, 약하여 신금이 금생수가 되고, 신금이 금생수가 되고 병신 합수가 되어 병인 병화가 제거되어 호하다, 좋다. 경인도 계두로 월간 계수가 있어 금생수환이 호하다. 이렇게 자세히 보는 방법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대운을 보면 임진은 절각이지만 진과 자는 신자진 수국이 되어 어려서부터 호하고 신묘는 금극목으로 계두가 되어 묘목이 생화하는 힘이 약하여 계두가 됐기 때문에 금극목이 돼서 목이 힘이 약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화, 화를 돕는 힘이 약하여 신금이 금생수가 되고 병신합수가 되어 병, 질병명자요. 사주팔자는 병과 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병약이 있는 사주들은 아주 고급화된 사주입니다. 고급 사주 중에 병과 약이라는 것이 있다. 병약, 병화가 제거되어 호하다, 좋다 이렇게요. 경인도 계두로 월간 계수가 있어 금생수한이 호하다. 경인 이 인목이 인오술로 화국이 돼서 대야 강력한 화기를 할 수 있는데 금극목으로 계두가 되어서 억눌려졌기 때문에 생화하기를 어렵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 자세히 보시고 차근차근 연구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이 사주의 오행수를 보면 갑목이론에 목이 두 개, 수가 두 개, 금이 하나, 토가 하나, 화 2로 구성되었으나 월령이 화왕절인 4월이며 병화가 투출되어 신약사주다. 신강과 신약의 신왕, 신강, 신약을 잘 보시면서 용신이 추론돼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명조는 월지 사화부터 근원이 일어나 사화가 축토를 생하고 축토는 신금을 생하고 신금은 계수를 생하고 계수는 갑목을 생하고 갑목은 종에 있는 마지막에 있는 병화를 생하는 것으로 오행주류가 된 사주이며 오행이 전부 뿌리가 있어 통근되었으니 원신이 모두 넉넉하고 생왕하여 유정하니 인후 에이지신으로 명관이 된 사주다. 명관. 신축 연주는 재생관으로 부귀한 명문가 출신이며 장자의 팔자다.
왜? 사주팔자를 보시면 신축에 이렇게 정관이라는 글자가 있죠. 정재가 있고 재생관하니까 정관과 편관이 시주에 연주에 있게 되면 그 사람은 장자여 집안을 크게 부하게 만들어주는 장자지상들이라는 겁니다. 신축 연주의 재생관으로 이렇게요. 부귀한 명문가 출신이며 장자의 팔자다. 이 사주의 특이한 점은 연지 축토부터 시작하여 신금, 계수, 갑목, 병화로 주류하여 오행 주류가 되어 식신 병화의 기운이 뭉쳐있는 천간 주류격으로 오행 주류격이 되어 신금관이 축토 금고에 근을 하고 사축으로 금국을 이루어 관운이 인수 계수를 생하고 아신 갑목을 부주하니 강이 구정이 되었으며 병화 식신까지 그 기운이 흐르니 시종이 천간에 주류하여 만인의 칭송을 받는 위인이 되었다. 과거에는 산홍 있죠? 관운에 해당돼서 인생살이가 귀하게 되는 사람들의 팔자는 전부 다 관에 근무를 해서 부를 누리기 때문에 이렇게 칭송을 만인의 칭송을 받은 사주요 재벌의 팔자가 되었던 사주입니다. 잘 보시고 많이 연구해 주시기 바랍니다.